안녕하세요. 홍수니 생각입니다. 이제는 무엇이든지 뚝딱 하기로 했어요. 오늘은 북어 무침을 할 거예요. 북어채. 물에 불 켜놓은, 한 시간 정도 불 켜놓은 북어채를 꼭 짜요. 꼭 짜가지고 너무 꼭 짜면 뻑뻑하고 수분이 어느 정도 촉촉하게, 너무 꽉 짜면 뻑뻑해요. 그리고 이게 너무 많은데 어떡하나. 조금만 샘플로 해볼까요? <laughs> 큰 후라이팬을 해주니 좀 그러네. 양념은 먼저 닭도리탕 하려고 그랬는데 닭도리탕 삶아달라 그래서 이 해놓은 양념이 그냥 있었어요. 그래서 그냥, 그냥 하려고요. 닭도리탕 해놓으려고 하려고 그랬던 양념으로 북어채 볶음을 하려고요. 북어채 무침. 요새 유튜브에 빠져서요. 이거 불 켜놓고 잊어버렸어요. 세탁기 빨래하러 갔더니 내가 불 켜놓은 게 있는 거예요. <laughs> 교회 갈라다가 갑자기 아, 이걸 해놓고 가야겠다. 그래서 갑자기 또 숙제를 해야 되니까 이게 자글자글 끓을 때, 자글자글 끓을 때 끓여놓고. 맛있나? 내가 북어채는 많이 불려놨는데 우선 조금만 보여드릴게요. 애들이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고요. 이게 손으로 팍팍 문지르면 좀 뜨거우니까 이게 그냥 센 거로 하면은 좀 이렇게 살짝 익은 듯 이렇게 하면은 좀 여러 날 가기도 하고.
전 여기 할 것도 많아요. <laughs> 급해갖고 <laughs> 영상 찍느냐고 그냥 조금만 하는 거. 이게 이렇게 해놓고 먹으면 이건 음식물 찌꺼기도 하나도 안 나오고요. 또 아침마다 뭐 반찬 하느냐고 막 서둘지 않아도 되고요. 아, 맛있다. 맛있습니다. 어휴, 또 너무 막 집어넣어. 예, 들기름만 넣으면 변화, 변할까봐 참기름을 그냥 넣어주는 거예요. 참기름은 변질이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. 맛이 있으나 없으나 내가 잘 넣는 거는 <laughs> 깨소금. <laughs> 맛이 있으나 없으나 잘 넣는 건 깨소금. 자, 오늘 아침에는 초고속으로 북어채 무침을 했어요. 물에 불렸다가 깍둑 썰기를 했어요. 요 정도, 요 정도 크기로 잘랐어요. 근데 그리고 음, 꼭 짜가지고 이렇게 양념이 자글자글 끓을 때 양념에 그 기름을 조금 둘렀어요. 올리브 기름을 둘를 때도 있고 들기름을 둘를 때도 있는데 나는 오늘 들기름을 둘렀어요. 그리고 이제 양념을 자글자글 끓이다가 북어포를 살짝 불을 끄고 무쳤어요. 간단하죠? 음식물 찌꺼기도 없고요. <laughs> 밑반찬으로 이렇게 해놓으면 한 삼 일은 가요. 여러분 좋은 주말 되시고 이제 내일서부터는 이천이십이 년 새 출발을 해봅시다. 감사합니다.